민족 대명절인 설을 앞두고 강력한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서울 기온이 영하 11.8도, 문산 영하 12.7도 등 중부지방의 수은주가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서울의 체감온도는 영하 20도까지 내려갔습니다. 낮에도 강추위가 계속 이어져 서울 영하 9도, 전주 영하 5도로 온종일 추위가 매섭겠습니다. 내일은 올겨울 최강 한파가 예상됩니다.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17도까지 뚝 떨어지면서 추위가 절정을 보이겠습니다. 설 연휴 내내 영하의 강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